캡코 한국전력입니다. 미 증시는 현재 상승 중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요 지수들은 하락 중입니다. 그래서 종합주가지수나 코스닥의 분석 없이 바로 들어갑니다. 한국전력 연봉 하락 추세입니다. 월봉 반등했습니다. 뭐 굳이 반등이라고 하기엔 미미해 보입니다만 여기서 이렇게 월봉에서 반등을 했죠. 주봉 하락 추세 중 반등입니다. 일봉 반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차트 아직 상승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플로우 차트 큰 움직임은 없습니다. 이퀴볼륨 차트 상승이 기대됩니다. 매물대 차트 주요 매물대가 지지선입니다. 역시계 곡선 현재는 매수 보류 단계에 있습니다. 여기죠, 여기. PNF 매도 이후 상승 시그널입니다. 삼선 전환도 하락입니다. 가기 차트 하락 이후 반등입니다. 렌코 차트 하락입니다. 그런데 가기 차트와 비슷하게 인 것이 있는데 이겁니다. 하락 추세선을 뚫었습니다. 분산도 40% 계좌가 수익입니다. 일목균형표 강세장입니다. Envelope 상승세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역시 상승세입니다. 맥기니 다이나믹 하락 반락입니다. Parabolic SAR 추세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ADX가 꺾였기 때문입니다. 박스 차트 고점 반락 패턴입니다.
이 녀석이 hanging man 또는 망치형이라고 하는데 나타났습니다. DMA 횡보 중이고요. 테마도 횡보 중입니다. 그물 차트 21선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즉 수렴하고 있고요. 예, 그 패턴은 1월 2일장에 나타난 거 보면 될 텐데, 어찌되었든 현재는 그물선 안에 있어서 큰 반등을 나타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디마크 소폭 하락 중 반등했습니다. 맥 2차선에서 3차선까지 움직입니다. 상승 시그널입니다. 이 맥 이건 아까 건 일봉이었고요. 지금 건 시봉입니다. 살짝 반등합니다. 일간 이평 이것을 보면 하락세이고 그렇지만 큰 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시고저선 하락 후 반등입니다. 시고저 종선 하락 후 반등입니다. 추세지표 하락입니다. 이건 보조지표입니다. 뭐냐면 MACD oscillator, stochastic slow, William per R 모두 다 추세 지표 보조지표입니다. 하락이죠. 2차 파생지표인데요. 하락 중입니다. 투자자 매매 동향인데요. 기관과 외국인은 샀습니다. 반면 개인은 팔았겠죠. 종합주가지수와의 동기화인데 큰 그림상으로는 일치합니다. 공매도 금액을 보시면 거래량과 공매도 금액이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율지표, PER는 주가 수익률인데요. 이거는 10이 넘어가면 좋지 않습니다. 이거 16이니까 크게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PBR, PSR, PCR인데요. 이 세 가지는 1 이하면 우량합니다. 정리 1인데요. 추이를 보시면 상승이 60%, 횡보가 13%, 하락이 27%입니다. 하락, 상승세라는 이야기인데요. 상승세가 이어질지는 더 두고 봐야 하겠지만 그나마 경기 방어주라고 하니까 그렇습니다. 정리 두 번째인데요. 3분기, 4분기 내년 실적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3분기 실적 리뷰는 기타 영업비용 감소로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다. 4분기는 원전 이용률 하락과 연료비 단가 안정화가 있었다. 다 그 상승의 이유가 되겠네요. 19년 실적 개선을 전망하나 기대 수준을 낮춰야 한다. 예, 내년도 실적에 대한 기대는 적당한 선에서 꺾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재무동향 첫 번째, 영업이익은 살아있습니다. 재무동향 두 번째, ROE가 시장금리를 넘어섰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유보율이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목표 주가는 5만원, 그리고 시장 참가는 보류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되었든 계속 보시면 시장 동향은 금이나 원유와 같이 계속 오르고 미증시는 침체합니다. 프로그램 매매는 적었을 것입니다. 현물이라는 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금이나 원유를 얘기한다고 말씀드렸고, 현물이 오르면 대체적으로 그 유가증권인 그 주식의 값은 떨어집니다. 그 반대는, 그러니까 주가가 오르면 현물 지수가 크게 오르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제일 먼저 움직이는 것이 주식이고, 그 다음에 움직이는 것이 실물자산이고, 실물자산 다음 움직이는 것이 부동산이라고 합니다. 그 관계에 대해서는 다음에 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선물 옵션 시세표, basis를 옵션 관련 프로그램 매매는 적었을 것이고 straddle 양매도가 유력했겠습니다. 투자 의견 및 목표가를 보시면 목표가는 33,000원에서 44,000원 사이에 있습니다. 정리 세 번째를 보시면 투자 의견은 보류이고요. 목표가는 5만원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립니다. 매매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합니다. 양질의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합니다. 제 동영상 유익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주세요. 구독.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